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입니다. 국민이 국회의원입니다. 국민입법 발의제 시행하라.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국민이 국회의원입니다. 국민입법 발의제. 그래서 국민이 입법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네, 이 얘기가 정치권에서 끊임없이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국민입법 발의제, 국민소환제 도입, 이 얘기가 계속 2020년부터 목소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국회의원이 입법을 하는 것을 이 정치권이 당리당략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더 이상 믿을 수 없다. 그래서 국민입법 청구 법률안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국민들이. 그래서 이 온라인 서명뿐만 아니라 서면, 네, 이게 어르신들은 온라인 서명이 어려우니까 서면 서명을 통해서 이게 30만 명 이상이라 그러는데 30만 명 너무 많습니다. 10만 명이면 돼요. 10만 명. 10만 명이 해가지고 국회에서 국회의원과 똑같이 발의하는 그 효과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국회의원이 이렇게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국회의원 100명으로 축소하고 국민이 직접 입법하는 국민입법 발의제가 시행될 수 있고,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그러니까 국회의원 국민탄핵제죠. 국민탄핵제가 시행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민사회단체 중에 직접 민주주의 연대가 있는데요. 이게 최근에 나온 기사인데요. 2022년 4월 7일에 나왔는데 지난주네요. 그래서 국민 소환제, 그러니까 국회의원 국민 탄핵제를 제정을 촉구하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국민입법 발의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국민이 입법하는 국민입법 발의제, 이 얘기가 나오고 있죠. 네, 국민들의 이제 목소리가 높아지니까 이 박주민 의원은 국민주권 강화할 수 있도록 국민이 법률안 제정, 개정, 폐지 청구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는 국민입법 청구법을 대표로 발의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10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을 경우에는 상임위원회에서 180일 이내에 심사를 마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국민입법 청구권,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입법 발의제 해가지고 국회의원들이 발의한 거하고 동일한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그래서 국민들이 계속 목소리를 내가지고 이 직접 민주주의에 가까워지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이 직접 법률안 제출할 수 있도록 국민입법 청구법을 대표 발의했다라는 기사가 2022년 3월 22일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민입법 발의제, 국민소환제 도입, 네, 이거에 대해서도 계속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아, 맞아, 이 국회의원들한테 맡겨놨더니 자기 당을 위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안 되겠어. 우리가 직접 국민들이 입법 발의할 수 있는, 그러니까 국민이 국회의원인 시대, 그래서 국회의원은 100명으로 축소할 수 있는 거죠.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입법 발의해가지고 사실상 뭐 무보수 명예직이잖아요. 이거 무보수 명예직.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국민입법 발의제 시행하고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축소할 수 있는 묘안이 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이 100명 축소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결국에는 무보수 명예직으로 갈 수 있는 길, 그래서 수당제로 가는 거죠. 수당제. 네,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100명이 수당제로 해서 회의 참석, 뭐 교통비, 회의 참석 수당, 또 이렇게 법안을 뭐 심사하는 수당이라든지 이런 수당제로 해서 일을 하지 않는 국회의원들은 절대로 10원도 받을 수 없는 무노동 무임금 법칙에 의하여 우리가 전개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